사파낚시. 안녕하세요, 사파낚시 짜치입니다. 오늘은 기장권에 있는 처음 와보는 저수지로 낚시를 한번 와보았습니다. 정말로 처음 오는 포인트라서 고기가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낚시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아래쪽이 직백이라서 뭔가 포인트는 좋은 것 같은데, 왔습니다. 왔다리. 아하, 블루길인가 봅니다. 입질이. 자, 블루길 입질 한번 받아주고 또 블루길입니다. 자, 블루길이 왔다가 째줬습니다. 자, 다시. 자, 블루길 잡으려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닌데 말이죠. 왔다, 블루길입니다. 또. 자, 입구에 놔두고 이동을 해주겠습니다. 자, 블루길만 보입니다. 다 블루길이에요. 자, 맘 먹으면 엄청 잡겠죠. 블루길이니까. 과연 배스는 있을 것인가? 왓! 오! 여러분, 사이즈 좋은 배스 한 마리 발견했습니다. 발견했고요. 방금은 바늘이 털리면서 도망갔습니다. 자, 희망을 보았습니다. 자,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낚시를 진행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이 됐죠, 있는 게. 와우. 자, L.
자, 덩어리 배스 한 마리 지나가 줍니다. 앞쪽에 있어요. 덩어리입니다. 자, 왔다리. 그렇지. 자, 덩어리. 자, 찍혔나? 자, 한 마리 덩어리 좋은 놈이 올라와 줬습니다. 자, 여기 와서 첫 잡는 배스인데 덩어리가 올라와 줬습니다, 여러분. 우와. 네, 이 사람들이 쓰레기를 줄을 버려놔서 지금 줄이 꼬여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좀 끊어주겠습니다. 자, 덩어리 한 마리 올려줍니다. 우와. 자, 사이즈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과연 몇 센치나 될까요? 자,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아이고, 가만히 있어야지. 야, 가만히 있어야지. 자, 사이즈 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39 나오네요. 39. 와, 안타깝습니다. 4자 한 마리 나올 줄 알았는데 39입니다. 그래도 첫 잡은 배스가 39짜리라서 매우 기분이 좋은 상황입니다. 자, 얘는 빼주고요. 다시 한번. 자, 여보세요? 39자 배스 한 마리 잡아줍니다. 여보세요? 자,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볼게요. 으아. 자, 앞쪽으로 던져줬고요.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왔다리. 뭐가 끌려오는데요. 자, 비닐봉지가 끌려옵니다. 이런 것들 때문에 안 됩니다, 지금. 진짜. 환경 파괴범. 제발 좀 이러지 마세요, 좀 진짜.
이런 거 버리고 가는 사람들 옷이네요. 이건 또, 아, 비닐봉지입니다. 이런 거 좀 버리고 다니지 마십시오. 진짜 부끄럽습니다. 검은색 너무 검은색 너무 나왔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또 낚시가 되겠죠. 0.45g 지그 헤드에 어두운 색 웜을 끼워줌으로써 아직 낚시 채비가 완성이 됩니다. 자, 3초 기다리다가 흔들어 줍니다. 1. 자, 뭔가 입질이 오기 시작합니다. 바로. 자, 짜기 배스들이 다다다다 따라왔는데요. 하지만 물지를 못해요. 넘어가 줍니다. 이런 어려운 포인트에 올 필요가 없습니다. 낚시 있는데 던지면 다 뭅니다. 자, 살고 있는 애들한테 피해를 안 주고, 자, 여기서 낚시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낚시가 잘 안돼서 아징으로 지금 교체를 해줬고요. 팔락이에서 한 마리가 따라오던데 물지를 못했습니다. 여기는 좀 그게 많죠. 자, 입질이 왔습니다. 왔다리. 오우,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케이. 사이즈 괜찮은 배스가 한 마리 물어줬습니다. 여기도 배스가 있네요. 자, 여보세요? 네, 짜치입니다. 저기 맞은편에 해가 들어오고 있어서 해가 안 들어오는 쪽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자, 이쪽도 처음 와보는 포인트이기 때문에 낚시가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포인트를 이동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잡히면 좋겠는데요.
날도 더운데 저기 새 한 마리가 날아갔습니다. 이쪽으로 뚫고 저쪽으로 넘어가 주고 싶지만 들고 자체가 지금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수심은 낮고 물고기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을 것 같고요. 와우. 자, 여기 길이 터진 흔적이 있죠. 이 길을 따라서 한번 내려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낚시가 이렇게 힘듭니다. 바닥에 유리자국 뭐 도자기 같은 것들 엄청 버려놓은 것 같아요. 오, 왠지 여기 좀 좋아 보이는데요. 요 앞쪽에도 괜찮아 보이고, 일단은 그래도 가장 많을 것 같은 안쪽 포인트로 들어가서 한번 던져 주도록 하겠습니다. 바닥에 돌 쓰레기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뭐 이상한 것들도 있고, 이 뭐야 이거. 무서워. 이것저것 떠내려 왔습니다. 그나마 지금 해가 떠서 다행이지, 해 안 뜨고는 이쪽으로 못 올 것 같습니다. 무서워서. 자, 여기는 보니까 붕어꾼들이 낚시를 한 흔적이 보이고요. 자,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가 줍니다. 오, 올챙이 알인가요? 개구리 알인가요? 뭐가 엄청 많이 보이죠? 뭐가 엄청 많이 보이지만, 어우, 아기 배스. 왠지 뭐라도 나와줄 것 같은 포인트입니다. 자, 배스, 아기 배스가 한 마리 나왔었고요. 자, 블루길이 없으면은 팔락이로 다시 미끼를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뭔가 좋아 보이긴 하네요. 자, 앞쪽으로 좀 더 들어가 줍니다. 있을지 없을지 모르지만, 자, 블루길들이 안 보이죠? 일단 포인트만 찾으면 어떻게 된다?